아, 오랜만에 뵙네요.
알겠습니다.
아, 예.
요새 고군분투 하시는 거 아니야?
아닙니다. 맞습니다. 대표님 이번에 여의정 고생하셨는데 어쨌든 시작이 돼서 다행입니다.
네.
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.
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곧 포럼이 시작될 예정이니 밖에 계신 내빈분들은 좀 안으로 들어오셔서 자리에 좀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곧 포럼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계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은 네, 안으로 들어오셔서 자리에 좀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부터 폴리뉴스 상생과 통일 포럼, 코리아 AI 포럼, AI 모빌리티 신기술 전략 조천 포럼이 공동 주최하는 K AI의 미래 국회가 뛴다를 큰 박수와 함께 시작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포럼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주일 전에 AI 벤처 회사가 저를 좀 찾아와서요. 저와 아주 똑같은 아바타를 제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. 그럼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진행하지 않아도요. 제가 그 자리에 가지 않아도 영상을 통해서
이 최영도 의원님 오셨습니까? 네, 최영도 의원님 오셨는데 요즘 언론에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분이 제일 늦게 오셨네요. 우리 엄중환 공감위원장, 예, 윤상현 의원님 오셨습니다.
제대로 먹인 것 같은데.
예. 그리고 권영진 의원님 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네.
대통령실.
시간이 별로 없어서 사회자가 부르지도 않은데 제가 나왔습니다.
지금 깜짝 놀랐어요.
폴리뉴스 볼 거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우리 네, 우리
목적도 볼 거 있죠? 그러면 됐고 오늘.
이제 백플 할 이유가 없어요.
감사합니다.